여기는 자하라 백일홍인데요. 키가 좀 작은 아이라서 꽃밭에 심어줄 때는 이렇게 앞부분에 심어야 되는 백일홍이에요. 씨앗이 잘 연그렀나 제가 하나 따봤는데 와, 새까맣게 정말 잘 연그렀어요. 여기 다 자하라 백일홍인데 여러분 굉장히 많죠. 얼마 전까지 꽃이 피어있던 아이인데 그래도 씨앗이 까맣게 잘 연그렀어요. 이렇게 서리를 맞아가지고 백일홍들이 색깔이 이런 식으로 변해버렸어요. 제가 한번 따서 씨앗이 잘 연그렀나 한번 볼게요. 얘를 따가지고 제가 한번 볼게요. 오, 자하라가 씨앗이 어머나 세상에나 이렇게 잘 연그렀어요. 이 까만 게 자하라 씨앗이에요. 와, 키가 큰 백일홍보다도 이 자하라가 씨앗이 굉장히 잘 연그는 것 같아요. 여기가 다 자하라, 하얀 꽃에다가 약간 빨간 핑크톤이 가미된 자하라 백일홍이에요. 여기도 자하라 백일홍인데요. 이쪽에도 제가 많이 심어놨어요. 한번 제가 이쪽도 씨앗이 잘 연그렀는가 이렇게 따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하라가 씨앗이 정말 잘 연그네요. 여기도 이런 식으로 까맣게 잘 익었어요. 와, 자하라가 정말 씨앗이 이렇게 잘 연그는지 진짜 몰랐어요. 여러분 이렇게 하나만 따도 이렇게 많은 씨앗이, 오, 이렇게 많아요. 씨앗 하나 따는데.
제가 지금 백일홍 꽃씨를 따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에 비가 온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바싹 말렸을 때 지금 씨앗을 채종하고 있어요. 제가 봄에 파종을 해가지고 여기 공원에 많은 백일홍을 심어놨었는데 여기 있는 아이는 호겹이에요. 호겹이 아니고 호꽃. 자꾸 헷갈리는데 호꽃 주황색 꽃잎장이 굉장히 작은 제가 좋아하는 주황색 백일홍이에요.
음. 네.
신품종인데 꽃잎장이 굉장히 작고 키는 큽니다. 백일홍이 오래가는 거 다 아시죠?
네.
아, 씨앗이 정말 많아요.
우와, 이 동글동글한 거는 뭐예요?
이게 천일홍인데 색깔이 핑크도 있고 자주도 있고 흰색이 있어요.
음.
와, 이 아이는 이름답게 천일 간다고 해서 천일홍인데 뭐 천일이야 가겠어요. 이제 드라이 플라워까지 하면은 아주 오래 간다고 해가지고 천일홍인데 지금 씨앗을 다 채종을 해야 돼요.
음.
이렇게 많이 지금 다 연그렀어요.
음.
이 천일홍은 이렇게 씨앗이 연그러도 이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멋스러워요. 이런 식으로 그냥 화병에 꼽아놔도 씨앗도 예쁜 아이랍니다. 여기도 천일홍이 정말 많죠. 이렇게 다 꽃이 색깔이 없을 때가 연그른 거예요. 여기도 한번 씨앗을 볼까요? 천일홍은 씨앗이 이런 식으로 솜털이 있어요. 솜털을 이렇게 막을 싸기 때문에 이 아이는 자연 발화가 되지만 파종을 해야지 빨리빨리 발화를 합니다. 자연 발화는 조금 늦게 돼요. 이렇게 막을 씌워져 있기 때문에 여기도 하나만 따도 이렇게 많은 씨앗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네.
천일홍이랑 자하라 백일홍 그리고 퀴니 라임 오렌지 백일홍 부자가 됐어요.
열매는 안 달지요.
이게 애기남천이라서 키가 작잖아요. 와, 색깔이 끝내주게 물들었어요.
여러분, 천일홍 씨앗을 제가 이만큼 정말 많이 채종을 했습니다. 천일홍은 이렇게 씨앗이 잘 연그러도 동글동글 사탕 같은 게 정말 예쁘죠. 엄청나게 많은 천일홍 씨앗을 이렇게 채종을 했어요. 이렇게 따온 아이들은 손으로 다 또 이렇게 비벼야 돼요. 비벼가지고 속에 이런 아이들은 골라내고 또 제가 또 천일홍 씨앗을 채종해가지고 정리를 하겠습니다. 바짝 마르니까 이런 식으로 잘 부서져요. 이게 바로 천일홍 씨앗이에요. 여기는 자주색도 있고 이 아이는 자주색이고 흰색은 좀 이렇게 동글동글 하얘요. 흰색이고 핑크색 세 종류의 천일홍이 이렇게나 많습니다. 수확의 기쁨이에요. 이렇게 천일홍 수확을 정말 많이 했어요. 와, 대한민국 국민들 다 심어도 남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많아요.